그래서 지금 뭐 아프리카 어디 기온이 막 지금 35도까지 올라가잖아요. 7월 달에 장마가 한 달간 장마가 된다 그러대. 자, 지구 기온이 뭐 2도 올라가는 게 100년 걸린다고 그랬는데 지금 뭐 앞으로 5년 안에 1.5도가 올라간대요. 이건 뭐 뉴스에 다 나온 얘기니까. 자, 이게 지구야. 너 지구의 땅, 이게 저 7대 3이지. 이게 물이고 이게 땅이고, 맞지? 대략이? 이렇게 비율이 된다 그러는데, 자, 이 3의 땅을, 3%의 땅을 가지고 30%의 땅을 가지고 산다. 근데 그것도 이런 거야. 이제 예를 들어서 산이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이게 이제 바다겠지, 바다. 바다의 속이 요렇게 들어갔겠지. 또 요렇게 나왔고, 이게 이제 이렇게 뭔 얘기인지 알지? 요렇게 요렇게 될 거야. 그러면 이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육지야. 이제 육지의 땅이 이렇게 올라왔고, 이 땅의 면적이 약 30%다 이렇게 돼. 근데 이 30%라면 여기서 바다 해수면에 푹 파진 데가 있을 거야. 막 1km, 2km 깊게 뭐 어디 태평양 같은 데는 내려가 있을 거 아니냐. 그지? 자, 그러면 결국은 이 30%의 땅이 무너져 버리면 여기에 이렇게 물 수면 아래로 가라앉겠지. 음이 가 있다는 거야, 이렇게. 그래서 얘가 조금 삐끗해가지고 어긋지면 땅 속에 있는 이 허파같이 생긴 뻥뻥 뚫린 게 약간씩 이동을 하겠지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? 가라앉게 되겠지. 얼음이 요렇게 요렇게 있다고 쳐, 북극과 남극에. 그러면 얘가 지금 막 녹아내리잖아. 뭐 1년에 뭐 1억만 톤이 지금 녹아내리고 있다는 거야. 그러면 걔가 녹아내려서 지표 물 수면이 좀씩 올라왔어. 얼음은 녹으면 부피가 늘어나잖아. 물이 늘어나잖아. 늘어나면 여기서 아까 같이 수만 톤의 얼음이, 억만 톤의 얼음이 녹아내리면 그게 어디로 가겠어? 늘어나겠지. 있죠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? 아까 땅속에서 지각 변동이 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망가지면 물이 채워지겠지. 그지? 이 말은 뭔 말이냐? 땅이 잠식이 되는 거야. 내려앉으니까. 뜨거운 그 기온이 올라가는 그거 잘 생각. 이거 심각한 거야, 심각한 거.